그러면 더 저렴하게 샀던 사람이 파는 이것들이 반복이 되면 그 최저항선이라고 얘기했던 그 선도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거야. 벌써 좀 많이 시간은 흘렀지만 우리 예전에 알고 있던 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이 이런 얘기를 했었어. 20, 30대 주택 사느라고 영끌하는 거에 대해서 안타깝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 그래, 어른으로서 아마 향후에 언젠가는 주택 가격이 떨어질 테니 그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거에 대한 나름대로 조심스러운 충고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 앞으로 이게 주택 가격이든 주식이든 아니면 또 다른 경제 상황이든 다 불확실해. 그걸 안다고 하는 사람들 우리 함부로 믿으면 안 되지. 어떻게 섣부르게 자기가 자신에서 그걸 얘기하냐 이거지. 특히나 지금 이 주택 가격이 우리가 예전에 답습해 왔듯이 서서히 올랐다면 별 충격 없이 우리 물가 상승률 정도의 지속적인 상승, 그러면 막 사람들이 마음이 다급해가지고 막 추가 매수를 한다거나 그러지도 않았을 거고, 그러면 지금 같은 폭등이 오지도 않았을지도 몰라. 자, 사람들은 이제 두렵지. 특히나 아직까지도 구입을 하지 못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더 두렵지. 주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추가 구입을 거의 하지 않는 상태야. 그러면 지금 왜 이렇게 주택 가격이 올라가고 있냐면은 이 다급한 마음에 쫓기다시피 늦게나마 주택 구입에 편승한 사람들, 다시 말하면 실수요자가 주도하는 시장이라고. 자, 주택 가격이 변화되는 원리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 주택 구입할 때 취득세라는 세금을 내지. 그리고 취득세만 들어가나? 주택 자금에다가 그 취득세 법무사 비용도 들어가야 되고, 부동산 중개수수료 요새 만만치 않아. 이 금액들이 모두가 구입 자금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미 내가 살 때 이미 나는 같은 가격에 만약에 팔게 되면 나는 손해지. 더 비싼 가격에 팔고 싶어져. 이 사람이 매도를 한다고 생각해봐. 내가 들어간 본전이 있는데 최소한 그 비용보다는 비싸게 팔고 싶을 거라는 거지. 같은 아파트라도 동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다르고, 층에 따라서도 조금씩 다르고, 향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금액이 있다면 조금 더 비싼 거, 조금 더 싼 거, 조금 더 사람들이 원하는 거, 조금 더 원하지 않는 거, 이런 것들이 골고루 분포돼 있어. 그런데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평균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 그 금액 중에 최신에 거래된 어떤 금액을 내 표준 가격으로 이제 잡는다는 거야. 가장 최근에 구매한 금액, 특히나 최고가로 실거래가 일어난 어떤 금액을 우린 그게 마음으로는 현재 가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싶지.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 조금씩 조금씩 가격이 다르단 말이지.
자, 내가 만약에 10년 전에 집을 구입을 했어. 그러면 최고가가 지금 어느 금액이 왔는데 나는 10년 전에 샀으면 아마 지금의 그 최고가보다는 저렴하게 샀겠지. 근데 나는 10년 전에 구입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생각했던 어떤 적정 가격보다 1억이 더 싸더라도 팔 수는 있어. 왜? 나는 미쳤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가격이 떨어지는 추세가 됐다든지 했을 때 저렴하게 팔 수는 있지만 아마도 내가 산 금액보다 더 싸게 팔려는 사람은 거의 없겠지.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떤 사람은 뭐 5억에 샀고 어떤 사람은 6억에 샀고 어떤 사람은 7억에 산 사람이 있다고 치자. 지금 이제 막 가격이 더 올라서 지금 10억이 됐어. 그럼 나는 5억에 샀었기 때문에 한 8억, 9억에도 팔 수 있어. 그러면 언제는 10억 찍었던 집이 정말 막 폭락을 해서 9억이 되고 8억이 되고 그럴 수 있어. 근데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내가 5억에 샀던 사람이 8억에 만약에 팔았다 이거야. 그러면 이제는 더 이상 5억에 샀던 사람은 없어지는 거야, 여기에는. 그와 같은 원리로 6억에 샀던 사람도 8억 언저리에서 팔았고 7억에 샀던 사람도 8억 언저리에 팔았다고 치자고. 그러면 그 이후에 8억에 샀던 사람들, 아마 그 사람은 자기 비용까지 따지면 8억이 넘게 샀겠지. 그런데 과연 그 사람은 8억에 팔 수 있을까? 이게 최소한의 저항선이 된다라는 거지. 물론 전세가를 최저의 저항선이라고 보는 이야기도 있어. 근데 나는 그 이야기도 맞지만 이거 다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는 거니까 내가 이득이 남는 한도 내에서 움직인단 말이지. 그러면 그거보다 더 싸게 팔는 일은 없어진다는 거지. 그러면 더 저렴하게 샀던 사람이 파는 이것들이 반복이 되면 그 최저항선이라고 얘기했던 그 선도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야. 자, 여기에서 예외가 있을 수는 있어. 우리가 알고 있는 98년도 IMF라든지 아니면 2008년도에 있었던 글로벌 금융위기라든지 정말 내가 이 집을 팔지 않고서는 더 이상 생활을 영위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든지 진짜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폭락장이 올 수도 있어. 근데 지금은 그런 외부에 의한 외적인 요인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대출 규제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대출 금액이 그렇게 많지 않아. 물론 부담하는 금액들이 예전보다는 커졌지만 그 다음에 사람들은 자기가 거주를 해야 되는 사용의 가치도 있단 말이지 이게. 그러면은 집값이 떨어졌다고 해서 투자자들은 매도할 수도 있겠지만 실수요자들은 매도할 확률이 굉장히 적다는 거야. 아니 진짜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네가 샀던 가격보다 더 싸게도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정말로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아니면 지금 형성돼 있는 금액보다 더 싸게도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아니 누굴 붙잡고 얘기를 해봐도 지금 예를 들면 내가 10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지금 집값이. 너 그러면 떨어질 것 같으면 9억이나 8억 아니면 그거보다 더한 가격이라도 팔 용의가 있냐고 물어보면 어느 누구도 그렇게 팔 용의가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지. 떨어질 것 같다면. 그래서 그런 것들이 모이고 모여서 심리적인 저항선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급락은 그렇게 쉽게 오지 않아. 그게 얼마다라고 우리가 딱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많아야 한 10%, 20%일 거고, 그 금액은 이미 어느 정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이익의 수준은 넘어섰다라는 거지.